열대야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밤. 도심 속 공원에서 클럽 파티가 열렸습니다. 클럽 문화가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을 중심으로 확산됐지만 이천십사 마로니에 여름축제 개막 공연인 마로니에 클럽 라운지는 예외입니다. 곳곳에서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온 어린이들도 함께 클럽 공연을 즐겼습니다.
아저씨들이랑 물총놀이도 했고 춤도 췄어요. 춤췄을 때 무대 위에 올라온 것처럼 재밌었어요.
개막 공연에서는 장기하와 얼굴들, 정기고와 같은 유명 가수들의 공연에 그치지 않고 관객들이 주체가 돼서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며 함께 개막식을 만들었습니다. 공원이라는 열린 공간에서 진행됐기 때문에 미리 예매를 하고 오지 않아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열린 축제이기도 합니다.
예상치 못하게 그냥 여기 놀러 왔는데 뭐 하길래 왔더니 연예인도 있고 뭐 그냥 분위기도 되게 좋고 해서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아요.
남녀노소 다 같이 참여할 수 있어서 즐거웠고 앞으로도 이런 축제가 많이 활성화돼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오는 십육 일까지 대학로 곳곳에서 열리는 이번 이천십사 마로니에 여름축제는 관객들과 배우가 함께하는 프로그램으로 꾸며집니다.
축제에서는 그냥 그런 어떤 금지 없이 뭐든지 좀 해도 되는 거, 평소에 좀 억눌렸던 거를 여기서는 같이 좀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볼 수 있는 이런 거를 해보고 싶어서 좀 주머니가 가벼운 젊은이들이 언제라도 볼 수 있게 좀 저가나 무료 프로그램을 많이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관객 참여형 프로그램으로는 오는 칠 일부터 십 일까지 열리는 내일 공연인데 어떡하지와 안무가 안은미가 함께하는 어른들을 위한 몸놀이 공장이 십육 일부터 이틀간 열립니다. 이 밖에 극장 프로그램과 야외 캠핑 프로그램 등 자세한 내용은 마로니에 여름축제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로 사 회째를 맞는 마로니에 여름축제가 시민들의 여가 혁신뿐 아니라 연극문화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bs 김정화입니다.